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새벽 말씀 핵심 정리, 오늘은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뜻이 있을 때마다 강림하시고 땅에 오시는데 행사 때도 오시고 각자의 기도 때도 오시고 환난 때도 와보시고 일을 맡겨서 와보시지만 한 영혼이 때가 되어 하늘나라 갈 때도 하나님은 작은 것도 뜻이 있으면 행하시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도 돌아가시거나 살아계시지만 영원한 시대의 복음을 넣어줘야 합니다. 영원한 세계는 복음을 들은 대로 가게 됩니다. 세상에서 복음을 듣고 같은 시대 복음의 길을 쫓아가야 합니다. 이미 목숨 다해 죽을 무렵 전하지 말고 살아서 조금씩 전하면 인식이 바뀌어서 좋아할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3절의 말씀같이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여러분 부모도 주 안에서 죽는 복을 받도록 숨질 때 복음 넣지 말고 여유 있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잘되게 해준다는 것은 약속입니다. 못되게 해준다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련히 잘해주냐? 그런데 너희가 모르면 뺏긴다. 항상 지혜롭게 하나님 마음 알고 행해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도 죽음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몇 달 전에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해 넘어가기 전에 맞춰 가는 것입니다. 오전부터 해 넘어가는 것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죽을 때 안 아프고 죽으면 잘 죽었다고 하는데 몸부림쳐 죽어도 하늘나라 가야 합니다. 부모 생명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사고 안 나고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믿고 죽음을 준비하다가 죽어야 잘 죽었다고 합니다. 많은 것을 쌓아놓고 하늘나라 가야지 누가 해줍니까? 본인이 준비하고 예비하고 의를 쌓아야 합니다. 먹는 것이 중하냐? 의롭게 사는 것이 중합니다. 의롭게 사는 것이 영원한 성공으로 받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그날을 위해 잘 살아야 합니다. 의롭게 살고 하나님 뜻 위에 살아야 합니다. 육도 영도 형통하는 것이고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목사님의 어머님의 기일이었는데요. 기일에 맞게 또 죽음에 대해서 부모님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 안에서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